액션. 안녕하세요. 저는 성은현, 이름은 피, 현피예요. 유피디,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아, 내 주식 또 떨어졌다. 씨.
유피디님, 지금 주식 볼 때가 아니에요. 녹화 시작됐어요.
아, 가만히 있어봐. 지금 내 돈이 반토막 나게 생겼는데 지금 촬영할 때야. 아.
요, 저는 성은현, 이름은 피, 현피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회사에서 배우 섭외할 돈을 안 줘가지고 직접 연기하는 유피디예요.
저희는 재미 더럽게 없는 경영 지식을 여러분들과 쉽고 재미있게 배워볼 거예요. 유피디, 오늘 배워볼 경영 지식은 뭔가요?
오늘은 짜라란.
어? 저건! 동아일보에서 발간한 월 구천구백 원부터 오만 칠천구백 원의 프리미엄 패키지로 즐길 수 있는 고품격 경영 잡지 DBR? 구독 시스템을 도입해 첫 달 무료 체험 이벤트를 진행했지만 이용자 수가 땡명도 안 되는 그 DBR?
아, 너무 광고 같다고요? 네, 맞아요. 이거 광고예요. 하지만 저희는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받고 있, 더 받고 있어가지고 소득세, 지방소득세, 교통비, 식비 뭐 이것저것 다 가져가 버려서 돈 모으기 힘든 배고픈 청춘들이에요. 배고픈 청춘들이기 때문에 이걸 많이 팔아야지 제가 벤틀리를 탈 수 있답니다.
맞아요. 저희는 돈미세예요.
자, 본론으로 들어와서 DBR 이백육십구 호에 있는 이제 곧 회사에서 같이 일하게 될 Z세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현피, 현피는 Z세대에 대해서 뭐 알고 있는 게 있나요?
어, 제가 알기론 Z세대는 태어나보니 엄빠들 손에는 쇳덩이 하나씩 들려있고 일면 쇳덩이로 뽀로로를 보여주고 초딩 때 숙제를 뺏기기 위해 큰 쇳덩이 노트북과 작은 쇳덩이 스마트폰을 활용하기 시작했죠. 손에는 쇳덩이를 놓지 않고 일부마냥 사용해서 포노사피엔스라고 불리기도 하죠. 중독자 시키들. 이들은 티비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보고 컴퓨터보다 스마트폰에 익숙하며 텍스트보다 이미지와 동영상을 선호하죠. 책 좀 읽어라. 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에 출생한 Z세대는 성공에 덜 집착하고 취향이 분명하며 경험을 중시해요. 아주 그냥 지들 멋대로예요.
왜 내가 기분 나쁘지? 음, 그러면은 이 폰 중독자 요즘 것들이랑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먼저 Z세대를 알고 이해해야 돼요.
요즘 것들은 회의 시간에도 폰질을 해요. 산만하고 예의 없어 보이고 집중 못하고.
그건 오해예요. 이 책에 따르면 Z세대는 멀티태스킹이 능해요. 전세대 밀레니얼 세대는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다루고 십이 초의 집중력이 있다면 Z세대는 다섯 개의 화면을 동시에 다루며 팔 초 정도의 집중력을 가져요.
어, 그러면 이것들이 회의 시간에 폰질하는 이유는 모르는 단어라든지 중요한 정보를 기록하기 위해 멀티태스킹을 하는 거네요?
예외인 경우도 있죠.
요즘 것들은 뭘 자꾸 물어보고 말 대답하고 싸가지들이 없어요.
Z세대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질문하고 바로 대답해요. Z세대는 검색으로 풀리지 않는 궁금증을 그냥 상사든 뭐든 바로 그 자리에서 질문하고 해소해요. 어... 아휴, 하여튼 뭐 아무튼 어떤 아저씨가 한 말로는 최근에 컨설턴트는 잘 모르면 함부로 얘기하지 말고 일단 다 듣고 나중에 공부해야 한다라는 철칙이 있었대요. 근데 Z세대는 모르면 물어보고 그 자리에서 검색하고 이상한 건 이상하다고 싸가지 없이 말하는데 이가 예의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된대요. 그냥 이 새끼들의 특성으로 받아들여야 한대요.
<clears throat> 요즘 것들은 회사가 마음에 안 들면 일 년도 안 채우고 그냥 획 나가버려. 아이고, 참을성 없는 새끼들.
앞서 언급했듯 Z세대는 문제를 느끼면 즉시 말하고 Z세대의 선배 세대, 밀레니얼 세대는 퇴사 이유를 분명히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다면 Z세대는 조직의 어떤 점이 못 같고 이 조직을 왜 탈주하는 건지 다 말해요.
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뭐가 문제이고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방법을 알기 쉽고 개선책을 찾기 쉽겠네요. 현피, 궁금한 게 있어요. 그러면은 이런 Z세대들이 이런 특징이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요?
여기서 더 구구절절 떠드는 건 유튜브 정서에 맞지 않고 저희 분량도 조절해야 돼요. Z세대에 더 알고 싶다면 링크로 들어가 디비알을 읽어보세요.
현피는 뭐 회사에 불만 없어요?
출퇴근이랑 같이 일하는 Z세대.
Z세대는 실용적인 성향이 크고 논리와 취향 관점에서 뭐 이것저것 다 실행해보고 안 되면 뭐 실패를 교훈 삼아서 다시 해보고 이런 정신이 뭐 조직 혁신에 도움 안 되겠어. 자신의 생각, 질문, 불만 다 말하고 댕기는데 그 속에서 정답을 찾고 문제점을 개선하는 거지.
오, 좀 멋있네.
아우, 쪽팔려서 못 해먹겠다. 아우. 어때요?
어때요?